이강아, 맘마 먹을까? 맘마 주세요. 엄마 줄게요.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어제 이강이 이제 소고기 이유식 먹이려고 갈아놓은 게 있거든요. 아이고, 맛있게 해줄게요. 조금만 기다려요. 이렇게 해서 잘 섞어요. 그다음에 끓여줄 거예요. 이게 끓이면서 섞으니까 뭉치더라고. 나만 그래? 이강이는 워낙 잘 먹어가지고 한 요 정도? 너무 질긴 한데 이 정도 잘 먹더라고요. 잘 삼키고. 그래서 그냥 이 정도 물기를 주겠습니다. 보통 초기는 이거보다 더 물같이 주긴 하거든요. 근데 애들마다 다르니까. 벌써 완성했어요. 어제 어차피 삶은 고기라서 살짝만 끓여주면 끝. 체에 걸러볼게요. 급하게 하다 보니 이렇게 됐는데. 알았어. 좀 덜어서 줄게. 덜어서 줄게. 기다려! 알았어, 알았어. 이거는 좀 덜어서 줘야 될 거 아니야. 아이고 먹고 싶어. 아이고 먹고 싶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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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이고 먹고 싶어. 아이고. 어때? 아이고 잘 먹어. 맛있어? 어, 알았어, 알았어. 어구 잘 먹어. 왜 이렇게 잘 먹어? 응? 흘리지도 않고? 아이고, 예. 잡아 당기지 마. 아이고 맛있어. 똑바로 앉으세요. 소화 안 돼요. 응, 소화 안 돼요. 몸을 주체를 못하네. 아이고 맛있어. 맛있어? 아이고 좋아.
맛있어? 여러분, 방금 이수 발레 보내고 왔는데 와, 오늘 왜 이렇게 더워요? 봄 제대로 즐기지도 못하고 이제 바로 여름이 된 것 같아요. <laughs> 우리 구독자 손님분들은 여름이 다가오는 것 같으면 가장 먼저 뭘 준비하세요? 뭐 다이어트? 또 이불 갈아주기? 저 얼마 전에 이불 갈았거든요. 그리고 옷장 정리 뭐 이런 것들이 떠오르는데 저 같은 경우는 여름에 꼭 하는 것 중에 하나가 페디큐어예요. 아무래도 여름에는 발가락이 보이는 신발 신기도 하고 그래서 겨울 내내 꽁꽁 감춰놨던 발에도 좀 신경을 써주는 편인데요. 발톱에 색을 칠하는 것뿐만이 아니고 꼭 신경 써주는 건 발 각질 관리예요. 이쁘게 색칠해도 발 뒤꿈치 막 쩍쩍 갈라져 있고 허옇게 뭐 각질 일어나 있고 이러면 좀 스스로 조금 위축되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남들은 신경 안 쓴다고 해도 그냥 제 스스로가 약간 기분이 안 좋아지는 그런 게 있어서 저는 꼭 신경을 써주는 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합리적인 가격에 네일 전문샵의 퀄리티를 경험할 수 있는 풋 케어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정말로 몇 년간 사용해오던 풋 케어 브랜드 바렌에서 전문 페디 플래닝의 루틴을 그대로 반영해서 만든 제품 패디퍼펙트 전동 발각질 제거기 세트인데요. 바렌의 발각질 제거기는 제가 아주 예전부터 써왔어서 짠! 이거 제가 쓰던 거. 찐으로 정말 오래오래 쓰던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저한테는 굉장히 친근한 브랜드인데 뭐 저뿐만이 아니고 이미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네이버에 바렌 검색해보니까 사용하신 분들의 엄청나게 많은 간증 후기들이 있더라고요. 역시 여름철에 발관리 고민이신 분들이 저뿐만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이 수동 발각질 제거기가 이렇게 전동 버전으로 나온 기계라서 저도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패디퍼펙트 전동 발각질 제거기 세트에는요, 전동 발각질 제거기, 사포 패드 100매, 그리고 각질을 불리는 역할을 하는 필링 연화제랑 hydrating heel balm, 충전 케이블부터 방수 발 매트까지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 전동 발 각질 제거기가 엄청나게 빠르게 회전을 해서 오래되고 딱딱하게 굳은 그런 각질들도 확실하게 케어를 해줘요. 이제 제가 직접 사용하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이 방수 발매트를 준비해줍니다. 이렇게 똑딱이가 있어가지고 발 각질 제거할 때 각질이 튀기는 거 그것도 방지해줄 수 있고요. 다 한 다음에 이제 뒤처리하기도 너무 용이하죠. 요거 그대로 들고 가서 화장실에서 씻으면 되니까 너무 좋습니다. 짜잔!
연화제를 이렇게 발 전체에 넉넉히 뿌리고 1분 정도 기다려줘요. 독한 화학 성분이 아닌 저자극 필링제예요. 12가지 자연유래 성분으로 거친 각질에 흡수되어서 부드럽고 촉촉하게 발을 불려줘요. 오래되고 딱딱한 각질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이 검정색 거친 사포를 전동기에 부착하고 발에 지그시 누른 후에 각질결을 따라서 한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샌딩 패드도 이렇게 스티커로 되어 있어서 뒷면만 떼가지고 이렇게 부착해서 쓰면 되니까 정말 쉽죠? 각질이 심하다고 너무 오랜 시간 자극을 주면은 피부가 예민해질 수 있으니까 부위당 최대 2, 3분 정도로 사용해 주시고요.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두꺼운 각질을 다 없앤 것 같으면 다음은 이 보라색의 부드러운 사포로 얇은 각질, 잔여 각질까지 섬세하게 케어해서 한층 더 매끄럽게 마무리해줍니다. 저는 이 샌딩 패드가 정말 마음에 들었던 거는 이게 아무래도 발 각질 제거기잖아요. 그래서 남들하고 좀 같이 공유하기가 좀 그렇죠. 아무리 가족이라고 해도 저는 그렇더라고요. <laughs> 전 남편이랑 같이 쓰기 싫어요, 이런 거. 근데 이렇게 사용하고 바로 떼서 이렇게 버릴 수 있으니까 가족들이 또 많은 집에는 가족들 전체 다 사용할 수 있으니까 가성비 측면에서도 정말 좋은 것 같고 위생적으로는 말할 필요도 없고요. 이렇게 해서 다 됐다 싶으면 물티슈로 발을 좀 닦아주고 뒤꿈치 위주로 이렇게 풋크림을 소량 발라줍니다. 발 각질 제거 후에 힐밤으로만 홈 케어를 지속해도 좋은데 조금 더 극적인 효과나 급하고 좀 빠르게 간편한 케어를 원한다 할 때에는 바렌에 이렇게 힐 패치나 풋 팩이 있거든요. 이걸로 그때그때 이렇게 관리를 해주면 항상 애기발을 유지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풋 팩은 말 그대로 얼굴에 팩하는 것처럼 발에 20, 30분간 팩을 해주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고, 힐 패치는 정말 발 각질 제거하기도 귀찮고 근데 내일 슬리퍼를 신을 것 같아 라는 날 밤에 붙이고 자면은 일어나면 너무 좋더라고요. 이 두 제품은 패디 퍼펙트 세트 상품은 아닌데 바렌 브랜드 담당자님께서 너무 좋다고 저한테 좀 보내주셨는데 진짜 좋더라고요. 바쁘고 귀찮은 날 정말 딱입니다. 사포를 떼어낸 후에 기기를 물티슈로 한번 닦아줘요. 기기에 각질이 낄 부분이 없으니까 위생적으로 안심이 돼요. 발매트를 물로 씻고 잘 말려주면 발 각질 제거 루틴 끝입니다. 발매트까지 세트 상품에 포함된 거 정말 너무 섬세하지 않아요? 처음에 했을 때는 잘 몰랐는데 하다 보니까 이거 없었으면 정말 뒤처리도 일이고, 이거 없었으면 화장실에서 변기에 앉거나 막 욕조 안에서 불편하게 발 각질 제거했을 것 같은데, 아니면 또 거실에서 신문지 깔아놓거나 그럴 것 같은데, 직접 사용하는 고객들을 배려한 이 섬세한 세트 구성 칭찬합니다. <laughs> 각질이 심하지 않다면 1, 2주에 한 번씩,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사실 지속적인 관리랑 보습이에요. 바렌의 패디 퍼펙트 전동 발 각질 제거기는 효과적이면서도 간편한 daily home care가 가능할 수 있도록 기획되었답니다.
매년 여름을 맞이하면 꼭 하는 발각질 관리. 이번엔 바렌의 패디퍼펙트 전동 발각질 제거기 퍼플 에디션 세트랑 함께 해봤는데요. 구독자 손님분들도 집에서 할 수 있는 풋 케어 꼭 한번 경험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날씨가 따뜻해지다 보니까 발 뒤꿈치 관리 고민이셨던 분들, 어버이날을 맞아 부모님 선물 찾고 계셨던 분들께 두 가지 좋은 소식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4월 24일부터 5월 8일까지 바렌 자사몰에서 엄청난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가정의 달 기획전이 있대요. 아직 바렌 자사몰에 회원가입이 안 되어 있으신 분들은 회원가입하시면 또 추가로 할인 혜택이 있다고 하니까요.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 타고 가셔서 꼭 이번 기회에 놓치지 않고 득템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두 번째, 이번 가정의 달 기획전을 통해서 구매를 하시고 구매 인증을 영상 댓글에 남겨놔 주시면 총 6분께 추가 선물을 보내드린다고 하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 또 확인해주세요. 그럼 모두 모두 득템하세요.
재질이 부드러운 재질이 아니야.
아, 괜찮아요. 잠깐 놀다가 빼주는 거예요. <laughs> 네.
봐봐, 눈 보니까 진짜 까매질 줄 알았어.
<laughs> 엄마 머리가 어때요? 이상하지요? 웃겨. 귀여워. 발 올리고 발 올리고 발 올리고 뭐 하고 있어? 에? 흔들흔들흔들흔들흔들흔들. 기저귀를 안 가져와가지고 조금만 더 참다가 집에 가서 갈아줄게. 실을 좀 한 것 같아. 많이 했네? 실을 좀 많이 했어? 안녕하세요 했어? 안녕하세요. 저는 유희강입니다.
마음에 드는데요, 저는? 졸려서 이런 스타일. 더 좋은 건 가격이 여기가 첫 방문 50% 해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주 싸게 잘했습니다. 자, 찍어 놀고. 어이쿠! 자, 던져! 던져! 어이쿠! <laughs> 아유, 재밌어. 이거 엄마 머리, 머리. 어이쿠? 어이쿠? 미안해. 아파? 잠깐만. 어디로 갔어요? 어디로 갔어요? 어디로 갔어요? 어? 어? 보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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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수야, 팔찌 보면서 무슨 생각해? 고모 생각해? 예쁘다. 저 오늘 처음으로 요거 써봤거든요. 레베주. 엄청 좋아요.
약 700m 단속 지점입니다.
역시 샤넬인가? 피부가 엄청 좋아 보이지 않아요?
이어서 50km 구간입니다.
또 머리도 프랑스 여자처럼 했으니까 이런 것도 써줘야지.
여기 왜? 그죠?
지금은 시흥 쪽으로 가고 있고 제가 좋아하는 월남쌈을 먹으러 갑니다.
제2경인고속 약 200m 50km 구간입니다.
저번에 하남의 아초원 갔다 왔었잖아요.
이어서 지하차도 오른쪽 도로로 주행하십시오.
거기 진짜 진짜 맛있거든요. 그래서 맨날 생각나는데 거기 시흥점도 있어가지고 시흥점에 오늘은 가보기로 했습니다.
잠시 후 지하차도 오른쪽 도로로 주행하십시오. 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기분 괜찮아? 표정이 왜 그래? <laughs> 귀여워. 리본핀 누가 줬어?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얘 고모가 줬어? 고모가 뭐 많이 줬네.
오늘은 사람이 없는 편인가 봐.
오늘 공작새 꼬리를 펼쳤대, 아빠.
엄마 찍고 있어. <laughs> 짧디요, 짧디요. <laughs> 이렇게 하니까 짧다. 이순, 기분이 어때?
왜?
뒷구리 스타일 나.
가, 출발!
화질 되게 좋다. 자동 초점 돼가지고.
간간히 샤브샤브 해먹고 나왔어요. 바지가 쏙 들어가네. 아주 기분이 좋군요. 이거 인도네시아 갔을 때 입었었던 바지였나 봐요. <clears throat> 인도네시아 주머니에서 인도네시아 돈이 나왔네. <laughs> 아무튼 커피 한 잔 사 먹으러 산책 겸 나왔습니다. 밥 먹고 좀 걸어줘야지 그래도. 지금 생리 시작해가지고 운동을 3일간 못했거든요. 그랬더니 막 운동은 진짜 쉬면 더 하기 싫어. 너무 하기 싫은데 걷는 걸로 좀 대체하려고 이강이랑 나왔고, 여름이 애랑 같이 나오기 너무 좋은 게 겨울은 얘 옷을 막 입혀야 되잖아요. 그 옷 입히는 게 진짜 너무 귀찮거든요. 근데 여름에는 이렇게 내복 그냥 입혀놓고 바로 나와도 되니까 이게 참 좋은 것 같아요. 미세먼지만 없으면. 오늘 공기가 좋아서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까꿍. <laughs> 가자.
이강이네. 이강이네. 어, 이강이네. 네, 이강이네.
아, 당연하죠. 아, 우리 선정님이 이쁘게 파마를 하고 오셨네요. 자, 다리를 구겨서, 다리를 구겨서.